하여튼 뭐 리니지 W가 이번 달 마무리 되죠.
네네. 뭔가를 이제 시작과 끝마무리를 또 잘해야 되는 게 저희가 또 모습을 보여줘야 되니까 마무리까지 또 열심히 하는 게
아 예. 일단 조섭도 들어가 볼까요?
아, 조우서버 만만캐리.
오랜만에. 아,
음, 리니지W 출정식 한 그 날이 있었어요.
아 그죠 그죠 그죠.
어, 뭐가 다 늘어났지만.
상태 좋아. 어.
뭐야 이거?
<laughs> 완전 아저씨.
저 돼집어놓은 거 봐, 씨.
아저씨. <laughs>
아!
아이고야 세상에.
아, 의상이 겜방 폐인 컨셉이었어요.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 맞아
그
겜방 폐인
맞아 맞아 그때 아,
시절.
컨셉이라. 왜냐면 겜방 가보면 저렇게 닌자씨들
맞아
맞아요.
무서운 사람이 있어.
예.
맞아.
금목걸이까지.
어,
어,
금목걸이 정확하게 했네.
저런 아저씨 있어요.
금목걸이.
쎄.
뭐?
아, 아이씨.
넘어, 넘어가시죠.
그렇죠.
어, 넘어가시죠.
어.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티버랑 다 같이 모여가지고 이뻤다, 젊었다.
불구랑마 도랑마. 예. W인데.
그러니까요.
예. 아, 아까
예.
빼빼
봤던 것만. 네, 이
아, 아
말랐네.
정도면
오늘 보니까 아주 그냥
풋풋하냐?
잘했죠.
어.
예.
그 캐릭을 우리가 처음에 키웠던 캐릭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이것도 이것도 한, 한 삼억 후반 들어갔어요.
잘 있네.
근데 전설 인형이 없어요.
아, 사억.
우루스.
재수 진짜 없는 캐릭이고 진짜 그 람보르기니 우루스한테 들어갔어요, 이 캐릭이.
한번 보시죠, 우루스.
네, 한번 들어가보겠습니다.
와.
삭제식이냐고요?
영인.
어?
삭제해도 되죠. 이거는 왜냐면 지금 팔면은 한 일, 이백 나와요.
아, 그래?
자, 조팔사로 왔죠.
네, 조팔 서버.
이게 그때 진짜 센 캐릭이었는데 어떻게 이게.
벌써 랭킹도 오십구 위고. 왜냐면 그때부터 돈 만 원 한 장도 안 썼거든요. 아, 다크엘플로 전환했네요.
예, 다크엘프로.
다크플로 전환. 어.
와, 그래도 구짜리
오, 구짜리에다가
와, 뭐야?
무기를.
질렀는데 뜨더라고.
뭐야?
질렀는데 떴어요.
와.
와, 이것도 해놨네?
아니,
예, 그냥 질르니까 되더라고요.
근데 이런 캐릭이 이백이다. 이백도 혹시 만날 것 같아요.
꿈이 야무지세요?
아!
아!
아,
꿈이 야무져.
그 정도야? 뭐야, 그리고 옆에 있는 애들은 뭐야, 동맹이야?
예?
<laughs>
다동맹.
아, 그래?
여기 대만 서버예요.
아,
와.
조우 서버의 모든 대만인이 여기로 모였어요.
아니야?
영웅 스킬 한 개도 안 배웠던 캐릭이에요.
아, 아 그래?
없어 이거. 어. 아예 그냥 오로지 뽑기만 다 쓴 거야 돈을.
어, 변, 인형 뽑기 많이 써서 그래.
와, 아니 근데 진짜 이게 사람들이 아마 안 믿을 거야. 사억 들어가던 캐릭이라 그러면.
존나 재수없는 캐릭이야. 인형을 서른세 번 안 나왔으니까.
그때 당시 영웅 스킬 나와 있는 거는 다, 아, 영웅 변신 다 있었어요.
다 있어, 다, 다 있어, 다 잃었어.
와,
그 후로 나온 게 하나도 안 돼 있는 거예요.
와!
와, 그 후로 이렇게 많이 나왔어?
예.
와, 씨.
패키지
야,
장난 아니에요.
나오면.
희귀가 도대체 몇 개야, 빈칸이.
근데 희귀도 풀이었어요.
와,
칠, 팔 개월 현질 안 하면 이렇게 되면 거의 캐릭 걸려야 되는구나. 이게 미래입니다. 우리의 미래.
잠깐.
구경 잘했습니다. 내가 리니지 하면서 역대급으로 많이 쓴 게임이에요.
음.
프로모션이지만. 두 개 합쳐가지고 거의 팔억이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아마도 저기 람보르기니 값인데 살 때는, 팔 때는 거의 이제 휠값도 못 받다는 거지.
그렇죠.
그래서 람보르기니 휠 팔아도 십, 이백은 나올 것 같은데.
휠.
맞지.
라이트 값, 라이트 값.
어.
어? 에버캐리 랭킹이 많이 떨어졌네.
예.
음. 그러니까요. 이 캐릭을 누구한테 맡겨야 될까?
예.
이제 왜냐면
야, 적당히 해라.
그 형도 괜찮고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만수형 미뤄한다고요?
와, 축하합니다.
아.
네, 그럼 전화해볼게요, 만수 형한테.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네, 니니, 니니 접고 미르 간다면서요?
아, 안 갔어.
아니, 이거 지금 캐릭을 맡기려고 하는데 지금 미르 갔다고 해서 맡길 맛이 떨어져서
잠깐 해보겠다.
만만 보러 간 겁니까?
잠깐 그냥 오늘 하루만.
그래서 뭐, 아, 오늘부터 안 해요, 그러면은?
음, 음, 오늘 이후로는 안 하지.
아, 어제하고 접으신 거예요?
응?
끌어 그냥. 아, 답답하네. 그 에버 캐릭 좀 남는 시간에 좀 해주세요, 형님. 아침에.
아, 알았어.
지금 저희 옆 동네로 이사 왔다, 이사 왔다면서요? 지금 부르면 몇 분 걸려요?
십 분도 안 걸릴 것 같은데?
네, 알겠습니다. 그럼 집에 계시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
아니, 적당히 해라.
왜 적당히 해라.
어, 적당히.
적당히 해라.
십 분 안에 온다는 사람을?
어, 십 분이면 온다는데 다음에 부르겠습니다. 끝날 때쯤에 아, 좀 약간 짬뽕 같은 거 먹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비도 존나 와가지고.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어, 밥을 안 먹었다는데?
누가요? 그런데
어떻게 뭐 짬뽕 뭐 옆에 한 맛집 있는 것 같던데.
그냥
아니 그게 근데 짬뽕은 다 불어버려서 맛이 없을 텐데.
일시불 그냥.
아, 일단 좀 최대한 좀 빨리 한번 준비해달라고 할게요.
예, 그럼 뭐 짬뽕이랑 뭐 깐쇼 새우 깐풍기 탕수육 탕수육 이렇게.
적당히 해라.
아, 일단 뭐 준비되는 대로 뭐
이씨.
예, 예, 예.
해달라고 할게요. 일단 뭐.
한번 와보세요, 형님. 그리고 매니저님 그 누가 외부인 오시면 짬뽕 두고 가라고 하세요.
문 앞에?
문 앞에. 어, 몇 번입니까?
열여섯 번.
와, 씨.
어, 좀 까보세요, 그러면은. 아, 허리 좀 펴게. 이런 새끼들 그냥.
근데 뭐? 아, 진짜.
아, 진짜.
우와!
이게 뭐야,
아니 씨, 나,
뭐야?
카드요?
뭔데?
나 지금 기,
야,
뭔데?
기 안 써?
카드요. 와.
아,
뭔데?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아, 기 안 써?
오케이, 오케이.
소리, 소리, 씨.
좋아. 더러운 새끼 빨리 해봐.
아니 어떻게 그럼?
빨리 해봐. 어.
손길만 들어오면 좋은데.
좋아. 보여줘!
와, 진짜?
그냥 여유롭게 해골.
까비.
그럼 재미없지.
까비.
와, 역시!
이거지!
가만히 있어 좀.
아, 그냥 씨.
그냥.
아, 진짜 그냥.
아, 아니, 형 농친 거 아니야.
아, 치.
<laughs> 농도 못 쳐.
재미없었어, 동생들.
진짜 뭐야?
여기서 해골까지?
진짜 나온 거야?
연기를 해골바가지 눈 두 개를 이빨을
아! 아!
아!
나온 줄 알았어.
컬렉션?
진짜.
이거 잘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와! 역시!
우와!
이거 합니까?
역시 수영이 형.
와, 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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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더만 기침만 제일 열심히 하고.
아,
어, 없는 거.
있어, 다 있어.
와, 역시.
와!
근거리면 이백만 원?
그린 거에 없는
이백만 원 미쳤다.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원거리면.
이야, 지렸다.
와, 씨.
이야.
이백, 이백 벌었어요?
이백만 원 벌었다.
이백, 이백, 이백.
만수야 짬뽕 안 사도 될 것 같아. 내가 살게.
두 번이네요.
하나 나오고.
아, 두 번만 된다.
딱 두 번이네요.
아,
두 번, 이거 하나 더
아, 두 번.
그러네.
해야지. 가자.
저는 가겠습니다.
오, 처음부터.
와, 완전 첫 방에.
저 무조건 첫방이에요.
바로?
아, 까비.
와!
자, 이거는 운명이죠.
자.
에,
뒤에 게 나올 수 있습니다. 모르는 거야.
아, 한 개가 부족하구나.
아, 한 개가 딱 부족하네.
까비 까비. 저는 또 지랄이에요.
이걸 살 수 있거든요, 희귀.
어?
아, 맞네.
마일리지 하나 사죠?
말 되잖아.
이거 이거 사시죠?
하나 되잖아.
어.
이게.
성격 안 좋은 사람 쳤어요. 뭐 하는 짓거리냐고.
어, 왜 안 사죠?
그죠?
와, 족버그.
<laughs>
아, 와 오셨어요, 형님.
아이고, 얼굴이 좋아지셨네.
아이고. 서울 오니까
야, 확실히 다르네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물이 다르지, 서울이.
아유, 짬뽕. 야, 짬뽕을 짬뽕을 사와버리네.
아, 서울이 물이 다르네, 확실히.
세상에. 예?
대박이라.
대박이나 좀 형님 해보세요, 이거.
알겠습니다.
근데 너가 뭘 한지 만만히 다 알고 있을 거야. <laughs> 사람들이 다 말해. 카카오톡으로. 야, 만만아. 걔 아닌 것 같던데? 아까 보니까 스턴을 아니 아군한테 치더라고.
백 퍼센트.
이거 참을 거야? <laughs>
백 퍼센트. 케이크 잡았다고 그냥 또 목소리 내지 말고.
맞아요, 뭐. 아,
야, 카메라 그건 아니지. 나 에버인데 그래도.
맞지? 꼭 그렇게 되는 사람 있어요.
그럼 캐릭이
어.
있어요.
그러니까 맞아요.
캐릭이랑 빙의 되는 애도 있어.
아.
어, 맞아 맞아.
아, 마수 잘 먹었고요. 앞으로 이제 에버 캐릭은 제가 이제 아마 한 내일부터라도 아마 만수 형이 좀 낮에나 아침부터 하지 않을까. 그래서 왜냐면 에버 캐릭이 있고 없고 차이가 또 메인 캐릭 돌아가야 되거든요. 또 있기만 해도 애들이 또, 저, 또 대마 애들이 안 나오니까 그래가지고 만수 형한테 부탁을 드렸고, 적합한 사람이 좀 믿을 만한 사람이 없어서. 왜냐면 또 아이템 가져가도 잡아, 잡아야 되니까. 또 애, 애도 있는데 설마 아이템 먹지 하겠냐. 짬뽕 인증로 일단은 캐릭 맡겠습니다. 하여튼 뭐 만수 형 방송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박수 세 번 치고 마무리합시다. 하나, 고맙습니다.